이상형. 이상형은 근데 이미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대부분 막 추측해 주시면 거의 다 뭐 맞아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그때, 그때도 생각을 했지만 어떻게 저렇게 다들 잘 맞추실까?
You know what? Not even God can stop me. I like you.
그렇게 생각을 했죠. 근데 약간 제가 엠비티아이 I 인프제잖아요. 그리고 정말 I여서 뭔가, 뭔가 뭐 친구가 되었던 뭐가 되었던 누가 먼저 이렇게 스르륵 다가와 주는 게 좋더라고요. 음. 먼저 다가와 주는 게 그 약간 뭔가 너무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고 이러다 보니 뭔가 상대방이 스르륵 다가와 주는 게 음, 더 좋은 것 같아요.
If you, if you, if you love me or not 궁금해 너의 맘 고민은 삼 초만 on my way. 네 맘은 두 번째 각오가 첫 번째 절대 끝까지 지켜 내 감정. Oh yeah.